문날.
어, 오늘 빨리 왔네? 웬일로 빨리 왔냐?
이러면서 카메라 의식하게 되더라.
아니 사람 사람들이 말 말을 잃어. 막.
어, 약간, 하하, 있잖아.
그러니까 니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막 딱지 여기까지 해야 돼?
아 진짜 그렇게까지 나간다고?
어?
진짜 고파.
너무 고파.
배가 고프신 분 먼저 드세요.
빨리 어필해. 배고프다고.
현준이 뭐 먹었는데?
아니,
현진이 아까 12시, 낮 12시에 먹고 여태까지 안 먹어서 배고프대.
왜?
계속 돌아다녔어 계속.
오늘 뭐 했는데?
됐습니다.
머리 자르고 고참이랑 놀다가
이것저것 많이 했지.
너무 많이 했어.
사장님이 아시네, 막내인 거를.
아니
저는 항상 언니들 먼저 주고 마지막에 뭐 집에서 대접 받으시고 밖에 나오면 내가 언니 먼저 해주고
아. 네, 집에서 대접 받으세요.
맞아.
맞아.
예, 그러면 되죠.
집에서 내가 대접하는 것 같은데.
그건 내가 모르고.
대충 살아.
자자자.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그거 알아? 그 빈속에다 소주부터 때려 넣으면 여기 뜨거워지는 느낌?
어, 알아, 알아, 알아.
되게 좋아해.
그 타고 들어가는 거 알지?
타고 가는 느낌.
어우 어우 이놈의 술을 끊지 못하겠어.
어우, 어우.
어, 여기 뭐 다들 끊는다고 말만 털고 뭐.
뭘 끊어.
아니야.
아유, 대충 살아.
적당량 먹으면 돼. 내가 아까 전에 우리 인당 몇 병씩 먹을지 정하자 그랬거든.
몇 번 먹을 거야?
인당 두 병씩.
인당 두 병씩?
인당 두 병?
그럼 여덟 병이다. 아, 얘.
응.
그때 PX가 싸잖아. 그래서 막 내 주변 사람들이 지금 얘한테 막 부탁을 겁나게 많이 해. 맥주, 소주 이런 거.
아, 그것도 싸?
싸.
우린 그렇게 안 하잖아, 그지? 현지야, 그치?
들고 갈 수가 없잖아. 뚜벅이를. 박스를 들고.
소주가 한 박스에 18,000원, 아 11,800원.
다섯 박스. 7시 반까지 잔업을 풀근무를 하고 왔어요.
무슨 거야? 음.
나 오랜만에 술 마신다. 너네랑.
아, 그 전에까지
뒤에까지 뒤에까지 들어. 우리 지금 약간 정색 정색 한번 할 뻔한 거 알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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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색할 뻔이 아니라 했어.
나 오랜만에 술 마신다. 너네랑. 근데 내가 최근에 건강검진 했거든?
아니구나. 응, 멀쩡해?
도대체 그 음주가 양호 이 정도 되려면 어느 정도까지 말을 해야 돼?
어. 나도 맨날 그러잖아. 거의 술 안 먹는다고 해야 돼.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더 절주하라 그래.
내가 일주일 내가 그거 했거든? 야, 나 일주일에 한 번, 한 번 마실 때 두 병 했거든? 위험 상태래.
아니 일주일에 한 번 두 병 마시는데 그걸 위험주라고 말했다고?
그거 위험하다고.
고리타분하다.
재미가 없어.
아.
근데 사람 몸이 그걸 원한대.
그럴 거면 술을 왜 마셔? 아 집에서 그냥 혼자 먹자고 나와가지고 야 얘들아 오늘 두 잔 마시고 가자 이러냐고.
두 명이서 만나면은 두 명이서 만나면 한 병도 못 비워.
지금 우리 야 지금 먹은 것만도 세
안 먹어 그러면서.
야, 가야 돼, 가야 돼.
잔째다.
사장님 저희 후레쉬 하나만요.
하나만 더 주세요.
이렇게 하면 날 두 번 다시 안 부르겠지?
야 효진 여기 있다 얘들아. 야 얘들아 효진 여기 있다.
응. 아까 얘기했다.
어, 아까 얘기했잖아.
언제 했어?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다들 지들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남의 얘기 안 들어.
안 들어.
여기 말하는 사람밖에 없어. 듣는 사람이 없어. 우리 볶음밥도 한 12개 뽑자.
아 맞다. 나 21일 날 회식 있어.
껴줄 수 있어?
내가 가도 될까?
인당 4만 5천 원씩.
5만 원 들고 가면 껴줄 수 있어?
아이
운영위원들이야, 그러면 이 정도면은.
나 간다.
그니까.
아니
우린 있어야 재밌을걸?
그렇게 하고서는 여기 유튜브 각 뽑- 뽑으면 되니까는.
그니까.
일곱 개인데?
특전사 모임.
정도 있잖아.
아 드레스 코드 있어?
어,
아 드레스 코드 있는 거 알지?
야, 우리 모임 있는 거 알지? 30일?
아, 이번에요?
무슨 색이었어?
네. 블랙.
블랙? 아 뭐야 제일 무난한 거 주네?
없어, 얘는 옷이 없어.
아니, 근데 없어.
옷이 없어요.
나는 산다고 골드 야 누구 골드색이 있냐고 배리얼 누구는 골드가 있냐고
그래? 야, 니 카톡 다 안 읽었어?
골드?
나 쿠, 나,
그거 빨리 왔었어야지.
야, 빨리 와줬어야지. 빨리, 빨리 카톡 했었어야지.
나 쿠팡으로 로켓와우로 옷 샀다고
샀어, 이미? 뭐 샀어?
안 알려줄 거지
어, 알려주지 말랬지.
뭐, 한 벌이야? 아니면 뭐 포인트야?
안 알려주지
아이, 새끼가 진짜.
아, 너무 웃기잖아.
너 웃음으로 갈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전혀 웃기지 않아 진지해 어.
아, 이뻐? 이뻐?
근데, 나 초록색
나 모르겠는데?
근데 얘 은근 초록색 많아, 그치?
그니까 집에 많은데?
많아.
어. 얘 초록 좋아하나 봐.
나만 돈 쓰게 생겼잖아 이거 연말이라고 개짱나네
아, 좀 써라.
야 너도 좀 써라 임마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얘 언니 빨리 감자전분 끓여 쟤한테 끼울게.
야, 미친놈아. 우리 얘 주인공 만들어준 거야.
그래, 얘가 주인공이야, 골드 인형.
아 그게 딱 기,
너, 너 이미 신나서 그거 샀잖아.
깊은 뜻이 다 있었네.
맞아, 네가 신났잖아.
어.
아니, 우리가 그, 그 카톡에서 막 우리가 얘를 졸라 띄워줬어.
우리 진짜 노재민 색깔 먼저 하고.
어. 막 하니까는 지, 존나 신난 거야. 나중에 와서 보니까 지가 주인공이 되어 있으니까 신난 거.
신났어, 솔직하게.
그래서 쿠팡도 지금 보고 있대.
이미 그 우리 한참 남았잖아. 내가 로켓 배송으로 보고 있대. 기대할게. 야, 골드 입고 목로 가는 게 너무 <laughs> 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하다.
주인공 시켜준다며.
아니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냥 그 목록에서 널 주인공을 만들어줄 거야.
그러니까 주인공 시켜준다며.
근데 근데
그래서 우리 그냥 손으로 부숴 먹었어.
아니 요즘 핫한 거 종이컵으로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
요새 아 미안한데 그래.
호주 파이 있었어.
근데 요새 안 넣어줘 솔직히.
진짜 아무도 얘기를 듣- 서로 듣지 않는구나. 사장님, 저희 소주랑 물 하나만 더 주세요. 그냥 하이볼 느낌으로 딱 그.
하이볼. 하이볼 제조.
그러니까 뭐가?
뭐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위스키 먹을 바에는 하이볼보다 그냥 생으로 먹는 게 나아 그냥 온더라보다.
네가 뭔데? 나 하이볼 좋아해.
아, 야 이건 개취야 개취 인정해. 야 그건 인정하고.
하이볼 좋아해 진짜로?
아 좋아하지 않잖아.
안 좋아하네.
너
좋아하지 않잖아.
안 좋아하네.
나 하이볼 좋아해.
저 표정 봐라.
좋아하지 않잖아.
봐봐 구라를 치려니까 지금 목이 맥히잖아.
아 지금 콧구멍 벌렁벌렁 개했어 지금.
목이 겁내 잠겼어.
머리 떡 져가지고 진짜 짜증나게.
어이구 마 자꾸 만지지 마 더 떡져. 아니 떡사리를 시킨 적이 없는데 왜 나오는 거야 이거?
야 드라이 샴푸 줘봐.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진짜.
얼음 거. 나 그래갖고 나 쉬는 날에는 여기 얘랑 그 제품을 거기 옆에
나 얼마 전에 출, 출근하는데 얼마 전에 출근한
아 짜증나.
내가 봤을 때 진우랑 민지 둘 둘이 대화가 안 되는 것 같아.
나 불통이야. 아, 지겨워.
근데 또 둘이 잘 만나 그치? 우리 잘 우리 근데 우리- 너 지금 막 불편 못 느꼈지 너?
지겨워 아주 지겨워.
전혀 못 느꼈어.
나도 못 느꼈어. 니네가 언
존나 불편해 진짜. 개불편.
뭘 한다고 그래?
보는 우리가 불편해
야, 야.
뭘
아니 니네가
존나.
한다고 그래?
말하니까 우리가 인식을 하는 거지. 우리 원래 이렇게 대화해.
미안한데 우리가 누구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어서 그래.
야, 이거 두 개잖아. 한 개 한 개씩 있는 거야, 임마. 어.
왼쪽 귀가 안 좋아가지고.
어, 내가 더 크게 말할게.
오케이. 저러냐, 진짜. 아, 왜 저래.
여기 여기 좀만 줘.
저쪽도 문어 먹어야 된다고. 저 고춧가루 먹어.
됐어.
진짜 됐어.
됐어. 해봐.
이거 언니 거야. 그냥 먹어.
언니 거야. 미안한데.
미안한데 언니 잔이야.
빡치게 하지 마라.
짜증나게 하지 마.
부딪히기도 싫어. 다.
내가 진짜 술 취해서 붙여주는 줄 알아, 이거. 멀쩡했을 때 안 붙여줘.
네.
야, 오늘의 총무.
아 이런 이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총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종로 가. 얘, 야 얘는 빼고. 안 내면 종로 가위바위보.
나 왜 빼?
아 언니 왜 하는 거야? 이겼는데 왜?
그러니까 아까 이겼잖아.
아.
인상만들.
2차에서 봅시다. 2차.
그거 우리잖아.
볼깍 잡으면 되잖아.
오.
아, 들어오시지요.
서 있냐고.
나 느낌 좋은데? 또 카메라 또 썼어.
야, 니네
우리 집에.
써야지.
뻔해.
아 그럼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사실 새로운 파라오 하나 해보고 싶었거든.
오.
<laughs> 파라오? 아무래도 내가 해봐야지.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야, 너무 잘 어울리잖아. 야, 이 혓바닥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왜? 너무 잘 어울리잖아.
가자.
야, 너 꼴랑 그걸로 간다고?
아니, 이거, 이거 있어.
아.
이제 가라 이거.
야, 저, 잠깐만, 현진아. 현진아, 니 빨리 해. 현진아. 야. 야. 야, 빨리 오라고, 새끼들아.
아 저거 찍었었는데.
왜 이렇게 신났어, 미친놈이.
이 언니는 맨날 하트하자고만 하면은 지보느라 바빠갖고 하트를 한 번을 안 해줘.
야, 진짜 잘 나온 게 하나도 없네. 야, 이거, 야, 이거 심하다. 야, 지원아, 이거 심하다. <laughs> 야, 여기 나만, 나만 집중하고 있잖아. 아, 미친놈들아.
나 이거 다들 행복해 보여.
아, 침 나왔어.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
그러자.
아 저기요! 자 다시 맞춰.
어딘데?
아 단독 셀카 하나 찍어.
혼자 세로로 찍으면 안 돼.
단독 셀카 하나 찍어.
야, 니 빨리 찍어.
셀카. 어, 10년 사진 아니야?
야, 야, 좋다, 좋다.
다 괜찮은데?
언니 마음대로 골라 그러면.
알겠어.
응.
요거, 요거, 요거.
응. 응. 응.
그리고 얘. 후후. 아유, 잘한다. 은지 잘한다잉. 은지야, 나중에 대박 나면 밥 사줄게.
아,
밥뿐이야? 술 사줄게.
얘 치우 일 잘한다.
됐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건가 보다. 이거 들어와.
어, 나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마음에 들어?
아.
<laughs> 아, 으, 아 뭔가 뭔- 뭔가 너무 좋아 보여?
피부 왜 이렇게 좋지?
사람 많다 안에 이거.
어헛.
여기가 우선 오뎅바래. 여기 철길 부산집이.
시끄러워요.
어?
맛있어요?
은행 불명 불과 3초 전에 들고 분명 3초. 아 only 소금. 아.
아, 강적이 나타나 놀랐다.
빨리 하나만 먹어봐.
약간 라이벌 의식 느껴. 아 내가 저 은행을 한 입에 털 생각을 못 해갖고 아이.
야, 짠 한번 합시다잉.
걱정하지 마. 야, 걱정하지 마.
어허.
지쳤나요?
제 시작이다.
취했다 이제 슬슬 술 올라온다.
너 내일 쉬잖아. 난 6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해야 되잖아.
그래서 가실래요?
아니요.
피곤하신가요?
아니요? 술 드세요. 떠나세요. 혹시 혹시 지창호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네?
지창호 지창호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네?
최악의 악이 나오는 지창욱 씨를 닮은 것 같은데.
비싼데?
너무 어이가 없어. 네?
아니요, 최악의 악 봤어 안 봤어? 안 봤지?
그 디즈니 디즈니 있는 거
안 봤지?
안 봤어.
그러면 말하지 마.
무조건 봐요.
봐야 돼.
그거 진짜 진짜 올 주말.
봐야지만 내가 지창호 닮았다는 말을 알아.
찾았어?
아니, 사진으로 안 된다며.
어?
아 이거 찾았잖아. 봐봐 이거 말고
아니 여, 여기가
아니야, 나는 그 사진에서도 약간을 느꼈어.
야, 지, 저거 너무 이쁘게 나온 사진이잖아.
옆모습이 있어.
일단 이거 옆모습으로 보면은
야, 뭐야, 씨발.
근데 존나 눈이 개비슷해.
야, 잠깐만. 야.
그죠?
최악의 지창욱이 진짜 멋있게 나와요.
그 멋있는 게 지은 언니를 닮았다.
아니 그 옆모습이.
아 멋있게 나오는 그 옆모습이 그냥 아니 그냥 멋있는 게 아니고
나 옆모습이 닮았던 거지. 이게 멋있는 모습이 아니라 그 옆모습이
야,
빡치게 하지 마라.
닮았다고.
작작해라. <laughs> 진짜, 씨.
난 돈이 없어. 그래서 돈이 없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얻어먹어.
지랄, 몽클레어 이거 엠병을 떨고 있다. 진짜 왜 저러냐.
이제 여덟 병이잖아.
아유. 어.
하나, 둘, 셋, 예.
내일 내일 해장할 거 누가 살 거냐 누가 살 거냐 내일.
우리 애면.
왜 볼링 재밌어?
아, 같이 해.
아 해봐요.
아, 같이 해.
술 먹어야지.
아, 분위기면 해.
진짜 운동 싫어하네.
분위기면 해.
아니 뭐 해봤어야 내가 못하는지 안 하니.
해봤어! 해봤는데 아, 재미가 없다고.
다시 보면 되지. 그러니까 그냥 맥주 먹으면서 그냥 재밌게 한번 치는 거지.
그래. 지금 빨리 가자. 볼링 치러.
자 이제 갑니다.
볼링장에서 만나요, 여러분.
짠!
어디 갔어 이 새끼?
실버 뭐 하나 더 찾아야겠네.
아니 제가 하기 신나는 사람이 제일 신난 것 같은데. 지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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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말고 그렇지. 에이씨 들어간다.
야, 왜 저래?
누나 괜찮아? 누나.
힘을 주세요.
오! 이렇게 밀어야 돼. 이거 몸이 어, 이것도 몸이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돼. 밀어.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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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이거 좋아. 좀 힘있게 밀어야 돼. 힘있게 밀어. 밀어, 그렇지. 됐다 이거. 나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너나 잡고. 이거 받아줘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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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야, 윤영 아니야.
아니 봐봐. 형 뒤로 빠져야 돼. 이렇게도 아니 뒤로. 아니 신나지 마, 신나지 말고 쳐. 아니 집중해. 아니 이걸로 치라고 이걸로. 집중해. 아니 집중하시라고. 아줌마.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난리, 난리. 어머, 어머.
어! 야!
너 같은 거 싸우고.
야, 너 같은 것만 없었어도 내가 어 싸우자 소리 안 하고 내가 야 이것 봐.
너 같은 거? 너 같은 거? 너 같은 거 없었어도 내가 볼링 이겼어.
야, 내가
너 같은 거 없었어도 내가 볼링 이겼어 이 새끼야.
죄송해요. 너무 어렵더라 그거.
어떠해요 기분이?
어려워요. 집 갈 거예요 이제?
해장을 해야지 않아?
해장 안 해요?
그냥 몰라 근데 내가 먹고 싶은 걸로
현진이 현진이 해장할 거 많다.
1, 1번 나주곰탕.
아무거나 먹자. 아니야 뭐 맛있는데.
누나들 결국 국밥이에요?
맛있잖아.
뭐 그럼 있어?
그래서 오늘 끝난 거예요?
1번 국밥.
아 끝났냐고 이 자리가?
2번 주먹밥. 아, 그때. 지원아 가능해?
끝났지 뭐. 그만해 샹.
야 여기 나중에 제일 가깝다. 저기 가자.
나주 가자. 되게 맛있어.
저희요.
나주 갈게. 나주고. 네, 맑은 국물이 계속 무한리.
그녀들은 그렇게 나주곰탕을 먹으러 갔다. 누나 어떻게 곰탕만 먹고 끝나는 거예요?
아이 뭐 먹고.
소주는 안 먹죠 이제?
아이 곰탕에 소주 한잔 해야지.
누나 소주 끝난다며요?
누가요? 전 아니에요. 저는 아닌데. 저기 죄송한데 저분 죽은 것 같은데 살아 있어요.
아니요 살아나요 살아나요. 빨리 빨리 진짜 박전이 친구들하고 인사해.
지현이 잘 가라.
잘 가.
인사해 인사. 안녕해.
아유, 내가 저런 모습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 반응도 없다, 야.
안녕해야지 안녕. 이렇게 이 자리는 끝났다.
이 눈이 느껴라. 진짜.
르르르 항상 르르르.
느껴. 어, 뭔, 뭔 굿잼이야, 이거?